네, Faker 선수, 제우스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칠 연승 질주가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. 서머 처음으로 십일 승 고지를 밟았는데요. 소감이 어떠신가요, Faker 선수?
어, 오늘 브리온전 승리해서 다행인 것 같고 저희가 조금 이제 한 세트 내주긴 했지만 그래도 승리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제우스 선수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, 아, 좀 아쉬, 아쉬운 점이 많긴 했는데 일단 이겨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아니, 제우스 선수는 또 축하드릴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. POG 포인트 천 점으로 단독 일 위를 달리고 계십니다. 이 위와의 격차도 점점 더 크게 벌려 나가고 있는데요. 이에 대한 소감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일단 그냥 지금은 좀 많이 높긴 하지만 또 아래 POG 이, 삼 등 뭐 다 좀 괴물분들이 많으셔서 금방 따라잡힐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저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아주 겸손한 답변이셨습니다. 제우스 선수 일 세트에는 프레딧 브리온에서 일격을 맞았습니다. 어떤 피드백이 있었기에 패승승이 가능했을까요?
어, 일단 좀 일 세트에는 좀 생각하지 못한 뭔가 그런 사고 같은 것도 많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저희가 일 세트 지고 또 이, 삼 세트를 이긴 적이 많기 때문에 그냥 정신 차리고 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, 알겠습니다. 그 결과 이 세트 때는 또 압도적인 승리를 가지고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Faker 선수 이 세트 블루 일 픽으로 사일러스 가져오셨습니다. 요즘에 사일러스 전 세계적으로 정말 주목받는 픽이잖아요. 근데 이번 서머에서 Faker 선수는 사용하신 게 처음이시더라고요.
네.
이 사일러스에 대한 티어 정리 끝난 건가요?
뭐 다른 팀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저희 팀 같은 경우에도 좀 상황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픽이다 보니까 오늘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게 해서 픽을 하신 사일러스로 엄청난 장면을 만들어내셨습니다. 그래서 미드 이 차 타워 앞에서 사 대 일로 드리블을 하면서 두 명을 잡아내는 장면 저희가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이때 상황 설명 좀 자세히 부탁드려요.
아, 이때 좀 스킬을 잘못 써가지고 원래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좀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.
오. 어. 이때 사실 팀적으로 좀 위기에 처했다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사일러스의 활약으로 그 위기 상황을 벗어나고 오히려 더 유리하게 게임 경기를 이끌어 나가셨던 것 같은데요. 제우스 선수는 이 한타 어떻게 보고 계셨나요?
일단 구마유시 선수가 좀 이렇게 한 번에 죽어서 좀 딜러가 좀 부족한 상황이라서 좀 힘들 것 같다 생각했는데 또 상혁이 형이 아, 좀 상대 딜라인을 좀 잘 묶어둬서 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맞습니다. 그렇게 해서 삼 세트가 시작이 됐는데 일 세트 때 라이즈를 했던 라바 선수가 삼 세트 때 라이즈를 선pick으로 가지고 갔는데 그에 맞서는 Faker 선수의 픽은 갈리오였습니다. 이 갈리오가 사실 요즘에 정말 자주 등장하는 픽은 아니에요. 근데 Faker 선수의 갈리오는 서머 삼 전 전승을 이루고 있었습니다. 어, 픽에 대한 계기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아무래도 프레딧 브리온 같은 경우에 좀 교전을 선호하는 팀이기도 하고 또 저희가 어, 좀 속도가 빠르게 받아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러 가지 요소를 생각해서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음. 어, 빠른 속도를 얘기해 주셨는데 이렇게 뽑은 갈리오가 갱플과의 시너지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은데 제우스 선수는 어떠신가요?
어, 일단 갱플이 뭔가 딜을 잘 할 수 있게 판을 좀 잘 깔아줘가지고 네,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어, 알겠습니다. 삼 세트 때는 그리고 초반 invade 얘기를 안 해볼 수 없을 것 같아요. invade를 들어가시면서 뽀삐의 점멸도 빼고 라이즈의 kill을 드셨습니다. 이때 설계 어떻게 하신 건가요, Faker 선수?
어, 일단 자야를 조금 노리고 갔는데 상대방이 어, 있을 때 좀 상대가 대처를 좀 미흡하게 한 게 저희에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음. 어, 상대의 실수를 또 기회로 만드신 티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. 제우스 선수는 이 invade 이후에 라인전 구도 어떻게 보셨나요, 삼 세트?
어, 일단 제가 퍼블을 먹어서 좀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었는데 제가 좀 사실 퍼블 그 인베 가서 퍼블 먹는 거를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살짝 아, 다른 사람 주고 싶었는데 약간 이 생각한 것 같아요.
어, 왜 선호하지 않으세요?
어, 뭔가 사백 원 들고 시작한다는 그런 부담감도 좀 생기는 것 같고 네, 그래서 별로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요.
아. 어, 알겠습니다. 또 의외의 답변이 나왔는데요. 제우스 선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세트 마지막에 상대방이 좀 현상금 걸린 장로를 먹으면서 조금 위기 상황이 닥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갱플랭크의 데미지는 이때도 굉장히 컸던 것 같은데 위기를 느끼진 않으셨나요?
일단 어느 한 후반부부터 좀 제 술통이 너무, 너무 잘 안 들어가가지고 좀 자신감이 떨어져 있었는데 마지막 한타 때 좀 팀원들이 잘 박아줘서 제가 그냥 술통, 술통 아니 화약통은 안 쓰고 그냥 Q랑 평타로 딱 몇 대 때리니까 다 죽어가지고 네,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어. 어, 알겠습니다. 위기를 또 그런 강력함으로 극복을 하셨습니다. 삼 세트에는 제우스 선수가 POG 투표를 일곱 표를 받으셨고요. Faker 선수가 여섯 표를 받으면서 굉장히 박빙이었어요. 서로가 생각하는 오늘 삼 세트의 피오지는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. Faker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저는 일단 제우스 선수가 받을 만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제가 제가 피오지였다고 생각하고요.
어.
<laughs> 개인적으로는. 근데 뭐 이제 제우스 선수도 POG 높으니까 또 뭐 몰아 먹으면은 좋- 팀적으로 좋다 생각합니다.
어, 제우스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도 이제 그 상혁이 형이 받을 만은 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피니시한 <laughs> 갱플랭크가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굉장히 재치 있는 답변이었습니다. 이렇게 일 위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티원입니다. 다음 상대는 현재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는 케이티와의 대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제우스 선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 KT 선수분들이 다 기세가 뭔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서 좀 경계를 잘 해야 될 것 같고 또 라스칼 선수가 또 괴력의 사나이시기 때문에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Faker 선수도 서, 어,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어, 일단 최근에 좀 이 대일 승리를 하면서 조금 아쉬, 아쉬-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데 앞으로는 좀 이 대 영 많이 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희도 기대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Faker 선수.